노릿노릿하게 아주 맛있게 구워집니다. 아주 해물 냄새가 소록소록 올라와요. 미나리 향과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안녕하세요, 얌얌튜브입니다. 오늘은 미나리 해물 부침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네, 요즘 미나리가 향긋하고 좋아요. 그래서 미나리 해물 부침개를 만들어 볼까 해요. 그래서 미나리는 깨끗이 다듬어서 식초물에 담가 놔주세요. 그러면 미나리 향이 더 좋습니다. 그래서 미나리는 식초물에 이렇게 담가 놔주세요. 그리고 바로 해물을 양념해 보겠습니다. 네, 새우살, 그 다음에 조갯살. 부침개는 이런 게 푸짐하게 들어가야 맛있어요. 여기에 맛술, 약간의 마늘, 그 다음에 약간의 참기름, 약간의 후추 좀 뿌려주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버무려 놔주세요. 그래서 해물의 특이한 비린내를 이렇게 양념으로 재주세요. 이렇게 하면 해물전이 맛있어요. 요즘 또 바지락이 나올 시기가 됐거든요. 그래서 바지락 이용해서 이렇게 또 해물전 부쳐보세요. 또 다음에 바지락 죽도 한번 만들어 보겠어요. 이어서 반죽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예, 부침가루. 예, 부침가루 이렇게 넣어주세요. 여기에 계란 하나 넣어주세요. 저는 여기에 국간장을 좀 넣겠습니다. 그 다음에 저는 또 들기름을 넣어주겠어요. 네, 그 다음에 이제 좀 풀어주세요. 그래서 저어주세요. 저어준 다음에 이제 물을 붓고 반죽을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들어갈 야채를 이제 썰어 보겠습니다. 네, 양파는 곱게 채 썰어 주세요. 팽이버섯 밑둥 자르시고 이렇게 반 정도 잘라주세요. 그래서 이건 뜯어주시고요.
네, 부추도 한 3등분 정도 이렇게 잘라주세요. 네, 홍고추도 씨 제거하시고 송송 썰어주세요. 이렇게 가늘게 이렇게 채 썰어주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청양고추, 혹시 매운 거 싫으시면 그냥 청고추 넣으세요. 채 썰어주세요. 이렇게 싫으시다 싶으면 또 다져주셔도 되고 이렇게. 그 다음에 미나리도 한 3cm 길이로 썰어주세요. 네, 들어갈 야채는 이제 다 썰었습니다. 네, 이제 야채를 넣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야채 넣어 주시고요. 아까 해물 양념에 버무려 놨는데 수분을 좀 제거하겠습니다. 체에다가 받쳐주세요. 받쳐줘서 수분을 좀 빼주세요. 양념한 거. 그래서 같이 버무리겠습니다. 이제 다 버무렸으니까 팬에 부쳐 보겠습니다. 네, 팬에 불 켜주세요. 네, 팬에 기름을 넉넉히 둘러주세요. 네, 이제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. 예, 노릿노릿하게 아주 맛있게 구워집니다. 아주 해물 냄새가 소록소록 올라와요. 미나리 향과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. 네, 다 됐습니다. 미나리의 향긋함이 살아있는 해물 부침개 꼭 만들어 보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